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멀티컨설턴트 한마공인중개사 김구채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죠. 친구나 친척이든 아니면 동호인이 함께 집을 짓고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 경남대학교에서 주행거리 십오 킬로미터 거리로서 그 말은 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산합포구 진북면 인곡리에 삼백육십팔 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원주민이 대를 이어서 이때까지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농토인데, 소유자분께서 나이도 들고 해서 자녀들에게 이것을 팔아서 자녀들이 요긴하게 쓸 수 있게 하려고 내놓은 물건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지역은 청정지역으로 골이 아주 깊고 또 산세가 빼어나고 물이 좋은 그런 지역이죠. 마산에서 고성이나 통영, 진주로 가는 좋은 길이 뚫리다 보니까 접근성이 좋아져 많은 전원생활을 원하는 분들이 그곳에 주택을 짓고 또 전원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차선도로에서 약간 들어가서 있는데, 도시에서 일하면서 생활은 시골에 사는 도농 전원생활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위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도 가격이 이억, 평당 가격이 오십사만 원인데 두 명에서 한 네 명 정도 토지를 분할하여 주택을 지으면 크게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가격은 약간 절충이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물건 상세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상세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지가 마산합포구 진북면 인곡리 육칠일 다시 삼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이백이십구 제곱미터로서 삼백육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인데 물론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현황은 농작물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상황은 현재 차선도로에서 이 땅까지 가는데 이, 삼 미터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협소한데, 제가 이제 둘러보니까 가까이에 한 백여 평 땅을 하나 더 사면은 좀 넓은 길을 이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매매 가격은 이억입니다. 평당 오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어, 위치 및 특징을 말씀드리면 마산 경남대에서 십오 분 거리, 마을 뒤쪽에 위치하고 동남향 토지로서 장방형 토지입니다. 두 필지나 네 필지로 분할하기 좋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현대 사랑병원이 있고 요양원이 있고 사찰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주위에 많은 전원주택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영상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덤으로 배우는 부동산 영어, 오늘은 서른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미리 알려드리는데 이번에부터 몇 회에 걸쳐서 부동산 금융과 관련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영어를 배워봤으면 합니다. 오늘은 주택을 매입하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출을 할 때 용어로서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 이런 용어를 듣게 됩니다. 이제 일반화되어 있죠. 오늘은 엘티브이에 대해서 영어 대화를 통해서 배워보았으면 합니다. 영어도 배우고 금융 용어도 익히고 단어도 익혔으면 합니다. 예, 이제 고객이 묻습니다. 대출을 받으려 할 때 엘티브이가 무슨 말이죠? 대출을 받으려 할 때 when I'm looking for a loan, when I'm looking for a loan, 대출 받으려 할 때 what does 엘티브이 mean? What does 엘티브이 mean? 엘티브이가 무슨 말이죠? 무슨 뜻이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개업자가 대답합니다. 엘티브이는 Loan to Value의 약어입니다. Loan to Value는 가치에 의한 대출 혹은 일반적으로 우리 담보대출 이야기입니다. 가치에 의한 대출은 단순히 대출금을 자산의 가치로 나눈 겁니다. 대출금을 자산의 가치로 나눈 겁니다. 엘티브이 stands for Loan to Value. 엘티브이는 Loan to Value의 약자입니다. Loan to Value is simply the amount of the loan divided into the value of the property.
Loan to value is simply the amount of the loan divided into the value of the property. 담보대출은 단순히 대출금을 자산의 가치로 나눈 겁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묻습니다. 담보대출 비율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How do you calculate the loan to value ratio? How do you calculate the loan to value ratio? Ratio가 비율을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중개업자도 대답합니다. 대출기관은 대출금액을 차용자의 부동산 매입 가격이나 부동산 평가 금액 중에 더 낮은 금액으로 나누게 된다. The lender will take a loan amount and divide it by the borrower's purchase price or the property's appraised value, whichever is lower. The lender will take a loan amount and divide it by the borrower's purchase price or the property's appraised value, whichever is lower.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을 클릭해 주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If you liked it even a little bit, please click the button like and subscribe. 감사합니다.